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경기도에 살고 있는 50대 초반의 여성이에요. 제가 겪은 일이 하도 기가 막혀서 덮어두고 살다간 화병이 날 것 같아 이렇게 글을 적어보네요. 제게는 동갑내기 남편과 아들 둘이 있어요. 남편과는 20살 때 과자공장 알바를 하다가 만났어요. 저는 간호대를 가고 싶었지만 대학에 똑 떨어지는 바람에 공장에 나가게 되었죠. 그렇다고 가난한 살림 때문에 식구들을 먹여 살리려고 공장 일을 했던 건 아니에요. 그냥 재수학원 비용이라도 벌어볼까 하고 시작한 거였죠. 남편은 그곳에서 제일 오래 알바를 한 고참이었어요. 공장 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컨베이어 벨트가 얼마나 정신없이 돌아가는지를요. 정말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빨리 움직여야 했어요. 게다가 전 일머리가 없어서 남보다 느리고 실수도 많았죠. 당시 공장 직원들 중에는 진짜 무서운 호랑이 아줌마가 한 분 계셨는데요. 저한테 늘 이러셨죠. 이렇게 손이 느려 터져서 뭘 하겠단 거야. 너한테 시키느니 거북이를 쓰겠다. 너 이러고도 월급은 받니? 아, 내가 사장이면 너 당장 자른다. 아줌마는 절 볼 때마다 한 소리를 했어요. 분명 다른 사람들도 실수를 하는데 늘 저한테만 핀잔을 줬죠. 그럴 때마다 제 편을 들어준 건 남편이었어요. 아이 참 누님, 원래 처음에 일 배울 땐 다들 실수하잖아요. 그때 제가 밀가루 한 포대 다 버린 거 생각나요 안 나요? 그러니까 넓은 아량으로 봐주세요. 남편은 넉살이 좋아서 공장 사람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제 또래 공장 여직원들 대부분은 남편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었죠. 게다가 남편은 키도 크고 얼굴도 남자답게 생겼거든요. 그런 남편이 유독 저만 챙기니 주변에선 시샘도 대단했죠. 남자라고는 아빠와 친오빠밖에 모르고 살았던 저는 남편의 특별 대우에 혹했고 결국 사랑에 빠지고 말았어요. 저는 남편한테 잘 보이려고 눈썹도 매일 정리하고 머리에 뽕까지 넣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은 제게 데이트 신청을 했고 그날 이후 우린 연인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일과 연애를 병행하며 전 6개월 정도 공장에서 일을 했어요. 당시에 저는 너무 어렸던 탓에 남녀가 사귀면 당연히 결혼을 해야 하는 줄 알았더랬죠. 연애도 순조로웠기에 이대로 결혼까지 가도 괜찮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저희 집에선 제가 재수학원비를 벌려고 일을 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도 학원 등록을 안 하니 이상하게 생각한 거죠. 결국 전 부모님한테 사내 연애를 하고 있다는 걸 들키고 말았어요.
부모님은 당장 공장 일을 그만두라고 하셨죠. 지 힘으로 벌어서 공부한다길래 놔뒀더니 공부는 안 하고 연애질만 하고 다닌다고 단단히 화가 나신 거죠. 일이고 연애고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머리를 다 깎아버리겠다고 화를 내셨어요. 솔직히 저희 집은 그렇게 어려운 형편은 아니었어요. 그런데도 제가 제 힘으로 공부하겠다고 하니 부모님께서는 절 기특해 하셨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실망을 안겨드렸으니 화가 나실 만도 하죠. 전 남편에게 집안의 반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양복을 차려입고 저희 집에 당장 찾아왔지 뭐예요. 당당히 교제를 허락받겠다고 말이에요. 전 걱정이 앞섰어요. 이런다고 뭐가 달라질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제 예상과 달리 부모님께선 남편의 이런 박력 있는 행동에 반한 것 같더라고요. 전 이런 결과에 솔직히 어리벙벙했죠. 미연이가 꼭 간호대에 갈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그러니 미연이랑 결혼을 전제로 교제하는 걸 허락해 주세요. 남자답게 당당하게 교제 허락을 구하는 남편의 태도에 전 내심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마음이 부모님께도 닿았는지 우린 교제를 허락받을 수 있었어요. 대신 전 공장을 그만두고 재수학원에 등록을 하게 됐고요. 원래 대학에 뜻이 없던 남편은 저를 보고 자극을 받았는지 제가 다니는 학원에 등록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 타고난 머리가 좋은 건지 평생 공부랑 담 쌓고 살았다는 사람 성적이 엄청 잘 나온 거예요. 해보니 재미도 있고 적성에 맞더라나요. 암튼 남편은 서울에 있는 중상위권 대학에 턱하니 합격을 했어요. 저 역시 제가 원하던 대학에 간호학과에 합격했고요. 이 소식에 가장 기뻐한 사람은 시어머니였어요. 그 집안에서 대학에 들어간 건 남편이 처음이었던 거죠. 덕분에 전 결혼도 하기 전부터 시어머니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어요. 널 만나서 우리 아들이 이렇게 대학 문턱도 밟아보는구나. 내가 우리 집에 굴러들어온 복덩인가 보다. 그렇게 우린 학업과 사랑 두 가지를 모두 쟁취할 수 있었어요. 남편과 저는 대학생활 중에도 알콩달콩 연애를 이어갔어요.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결혼식을 올렸어요. 우리 부부는 소문난 인꼬 커플이었죠. 서로가 첫사랑이었거든요. 너희같이 한결같은 부부는 처음 본다. 어쩜 만난 지 오래됐는데도 그리 애틋하니? 친구들은 우리 부부를 부러워했어요. 전 그럴 때마다 가슴 뿌듯했고요. 결혼을 하고 얼마 안 돼 저는 임신을 했어요. 남편은 늦게 배운 학문에 빠져 대학원까지 다니고 있었죠. 그런 탓에 우리는 양가 부모님한테 용돈을 받으며 생활해야 했어요. 남편이 그간 해온 게 아까워 공부를 포기 못하겠다고 했거든요.
물론 친정이나 시댁에서 잘해주셨지만 그래도 임산부가 먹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하지만 우리 둘 다 벌이가 없으니 딸기 하나 사 먹는 것도 눈치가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첫애 입덧 때는 어찌나 소고기가 먹고 싶던지. 원래 임신을 하면 생전 안 먹던 음식이 땡긴다고 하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글쎄 남편이 소고기 등심을 사왔지 뭐예요. 주머니 사정이 뻔한데 말이죠. 여보, 돈이 어디서 나서 이 비싼 소고기를 사왔어? 남편은 꽁돈이 좀 생겼다면서 어서 먹으라고 하곤 자긴 입도 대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남편이 저를 위해 아끼던 책을 판 거였죠. 정말 눈물나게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의 꿈을 꼭 이뤄주리라 결심했어요. 남편의 꿈은 대학 교수였거든요. 그러자면 유학은 필수였죠. 전 출산 이후 대학병원에서 간호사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간호사 일을 하며 번 돈으로 남편을 독일로 유학을 보냈죠. 자신의 책까지 팔아가며 절 챙겼던 남편을 생각하면 아까울 게 없었어요. 몸은 힘들었지만 그래도 행복했죠. 우린 그렇게 장거리 결혼 생활을 하게 되었고 그 와중에도 남편이 잠깐 한국에 들린 사이를 틈타 둘째도 임신했어요. 임신 중에도 병원 일을 그만둘 수는 없었어요. 유일한 수입원이었으니까요. 얼마 뒤 전 남편 없이 혼자 둘째 아들을 낳았어요. 주변 사모들 옆에 있는 남편들을 보면 부럽긴 했지만 남편이 교수가 된다면 이런 외로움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죠. 독일에서 학위를 딴 남편은 한국에서 돌아와 대학에서 시간 강사 생활로 시작을 했어요. 전 여전히 육아와 병원 일을 병행했고요. 물론 시어머님이 절 많이 도와주셨죠. 독일에서 돌아온 남편은 제게 정말 잘했어요. 자신의 뒷바라지를 해준 제게 많이 고마웠던 모양이에요. 정 교수만 되면 고생 끝이라며 절 위로했고 전 또 그 말에 좋아라 했죠. 남들은 돈으로 교수 자리를 샀네 어쩌네 하는데 제 남편은 정말 자기 능력 하나로 정교수가 됐어요. 교수 남편의 말 잘 듣는 착한 아들들. 어딜 가나 다들 절 부러워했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정말 말 그대로 된 거죠. 이날을 보려고 그간 그 고생을 했나 생각하니 스스로도 제가 대견했어요. 그래서 더 이 행복이 영원하길 바랬죠. 남자들은 성공하고 나면 자기 힘들 때 뒷바라지해준 여자 뻥 찬다더라. 근데 넌 진짜 남편 잘 뒀다 얘. 네 남편 여전히 너라면 끔찍하잖니. 아, 교수 사모라니 정말 부럽다. 간혹 절 시샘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은근히 뭔 일이 생기길 바라는 것 같았죠.
사회적으로 지위 있는 남자들 탐내는 젊은 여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니? 우쭐대지 말고 너도 조심해 지지배야. 남편한테 이런 얘기를 했더니 그저 웃기만 하더군요. 그런 여자들 말은 귀담아 듣지 말라고요. 그보다 이제 힘든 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만 하라더군요. 여보, 이제 내가 버는 걸로 충분하니까 당신은 고생하지 말고 남들처럼 예쁜 옷 사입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으면서 인생을 즐기고 살아. 그동안 고생 많았어, 여보. 남편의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그리고 한편으론 허전하기도 했어요. 그동안 간절히 바래왔던 순간인데 막상 그 순간이 되고 나니 왠지 멍하더라고요. 한참 걸어갈 땐 몰랐는데 멈춰 서고 나니 방향 감각을 잃은 것처럼 말이에요. 하지만 내색은 하지 않았어요. 우리 부부에겐 기쁜 날이니까요. 솔직히 간호사 일을 그만두기 싫었지만 전 남편 뜻에 따르기로 했어요. 남편 역시 이 순간을 누구보다 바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 남편한테도 가장으로서 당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죠. 그래서 전 전업주부로 살기로 했어요. 병원 일에 시달리며 살다가 하루아침에 살림만 하려니 하루가 참 길더라고요. 그래서 평소 못 만났던 친구들도 만나고 쇼핑도 하러 다녔죠. 사람들 만나서 교수 사모님 소리를 듣는 게 은근히 기분 좋더라고요. 내가 뭔가 된 것처럼 어깨도 으쓱하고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죠. 이젠 두 아들 대학만 보내놓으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건 제 착각이었죠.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거든요. 저는 교수들이 학회나 세미나로 외부 활동이 잦은 줄 알았어요. 제 남편이 그랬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죠. 그날도 남편은 학회에 참석하느라 강원도로 출장을 갔고 전 방에서 혼자 자고 있었어요. 새벽 무렵 전화벨이 울리더군요. 여보세요? 아무 말도 하지 않더라고요. 전 그저 장난 전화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같은 시각에 전화가 오지 뭐예요. 그때마다 상대는 묵묵부답이었어요. 몇 번 반복이 되니까 무서워지더군요. 여보, 밤에 누가 장난 전화를 계속해요. 경찰에 신고라도 할까봐. 신고는 무슨, 그냥 애들 장난이겠지. 그냥 둬. 전 좀 섭섭했지만 남편의 말대로 장난 전화일지도 모르는데 괜히 경찰에 신고했다가 아니면 난처할 것 같아서 그냥 두기로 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남편한테 그 일을 얘기한 이후로 장난 전화는 다시 오지 않았어요.
그 일이 있고 얼마 뒤 남편은 학회차 제주도로 갔어요. 저는 급하게 짐을 싸느라 남편이 공항으로 출발하고 나서야 속옷을 빠뜨렸다는 걸 알게 됐죠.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교한테 전화를 걸었죠. 학회요? 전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요. 오히려 조교가 당황하더군요. 전 내가 착각한 모양이라곤 둘러대곤 황급히 전화를 끊었어요. 이 일로 학교에 안 좋은 소문이라도 나면 안 되니까요. 전 방안을 서성이며 온갖 상상을 했어요. 그간 남편의 행적도 의심이 됐죠. 남편의 서재로 들어가 컴퓨터를 켰어요. 비밀번호가 걸려있더군요. 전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암호를 풀었어요. 결혼기념일이 비밀번호더라고요. 일단 학교 폴더를 열고 일을 확인했더니 조교 말대로 오늘 날짜에는 학회가 없더라고요. 참담했어요. 누구보다 믿었던 남편이었는데 이렇게 배신을 때릴 줄은 몰랐으니까요. 의심이 의심을 낳듯이 전 남편의 모든 행적이 의심스러웠고 그래서 하루 종일 남편의 컴퓨터를 샅샅이 뒤졌어요. 그 결과 남편의 메일 속에서 한 여자의 사진을 찾을 수 있었어요. 사진 속 그녀는 구릿빛 피부에 야한 화장을 하고 벨리 댄스를 추고 있더군요. 나이는 제 또래거나 약간 어려 보였죠. 사진의 제목은 내 가슴을 뛰게 하는 영원한 청춘 경숙이었어요. 뭔가 더 있는 것 같았지만 욕지기가 올라 더 이상 볼 수 없었어요. 전 사진들을 USB에 따로 저장했어요. 남편이 돌아오면 추궁할 생각이었어요. 처음엔 너무 화가 나서 업체에 연락해 남편의 위치 추적이라도 할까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어쩌면 남편이 꽃뱀한테 걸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며칠 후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왔어요. 공항 면세점에서 제 화장품까지 사왔더군요. 저는 아들들이 잘 때까지 기다렸다 남편한테 말을 꺼냈어요. 나 다 알고 있어. 당신 학회에 간 거 아니지? 그러자 남편은 아무 말이 없었어요. 답답해 죽을 지경이었죠. 그때 남편이 눈물을 뚝뚝 흘리더군요. 나 그 여자 너무 사랑해. 그 여자랑 있으면 새로 태어난 것 같아. 이런 강렬한 느낌은 태어나서 처음이야. 그 여자는 내 태양이고 우주야. 남편의 헛소리에 전 쓰러질 뻔했어요. 당신 미쳤어? 아니, 학교 일이 너무 힘들어서 잠깐 방황한 거야. 그렇지? 이러지 마. 나 지금까지 여자라곤 당신밖에 모르고 살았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 나 좀 놔줘.
전 주저앉고 말았어요. 너무 기가 막혀서 눈물도 나오지 않더군요. 그러는 사이 남편은 캐리어에 짐을 싸기 시작했어요. 완전 미친 사람 같더군요. 지금껏 내가 알던 남편이 아니었어요. 당신 이렇게 나가면 애들은? 우리 애들 상처받을 건 생각 안 해? 애들도 나중에 커서 진정한 사랑을 하면 날 이해할 거야. 당신도 이젠 당신 인생 살아. 진정한 사랑? 그럼 나랑 한 사랑은 가짜 사랑이야? 당신 미쳤어. 완전 미쳤다고. 어떻게 당신이 나한테 이래? 어떻게? 남편은 제가 울부짖는데도 눈길 한번 안 주고 그대로 나가버렸어요. 지금껏 한 이불 덮고 살아온 착하고 가정적인 남편은 허상이었던가. 마치 내 인생 전체를 사기당한 것 같았죠. 무엇보다 견고할 줄 알았던 내 가정은 그렇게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어요. 남편은 제 만류에도 집을 나갔고 전 남보기 창피해서 어디에도 이 사실을 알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남편이 문자로 이혼 통보를 해왔더군요. 그제서야 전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래서 전 남편과 만나는 여자의 정체를 캐기로 했어요. 먼저 USB로 옮겨놓은 사진들을 다시 확인했죠. 몇 번의 서칭을 통해 여자의 정체는 손쉽게 알아낼 수 있었어요. 꽤 알려진 인물이더군요. 덕분에 사진을 많이 찾을 수 있었어요. 벨리댄스뿐만 아니라 노래도 하고 그림도 그리는 자칭 종합예술가더군요. 그러던 중 누군가 블로그에 올려놓은 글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 여자에 대한 일종의 짧은 정리였죠. 인도 여행을 좋아하고 새처럼 자유로운 영혼이라 한 사람과 오래 연애할 수 없다고 적혀 있더군요. 전 그걸 보고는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여자가 어떻게 벌어먹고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남편과 그리 오래 만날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 남편이 용서만 구하면 모든 걸 잊고 다시 받아주겠다는 바보 같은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달랐죠. 남편은 저와의 이혼을 원했거든요. 등기로 이혼 서류까지 보냈더라고요. 제가 반응이 없자 전화까지 해서 지금 사는 아파트와 차는 줄 테니 제발 이혼만 해달라고 울면서 애원하더군요. 전 서류를 안고 하염없이 울었어요. 저는 이혼만은 할 수 없다고 버텼어요. 남편이 유책 배우자인 탓에 남편은 내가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주지 않는 이상 이혼을 할 수는 없었죠. 결국 저희 부부는 별거에 들어갔어요. 아이들에겐 아빠가 학교에 일이 생겨서 한동안 학교에서 생활하게 됐다고 둘러댔어요.
남편이 다시 가정으로 돌아오길 손꼽아 기다렸죠. 하지만 돌아온 건 커다란 택배 박스였어요. 보낸 사람은 이경숙이었어요. 남편의 내연녀였죠. 도대체 뭐가 들어있을까? 전 떨리는 손으로 상자를 열었어요. 박스엔 커다란 액자가 들어있더군요. 그런데 그 안에 든 사진을 본 저는 심한 충격을 받았어요. 우황청심환까지 먹을 정도로요. 남편의 누드 사진이었거든요. 남편은 실오라기 하나 두르지 않은 채 카메라를 향해 온갖 개품을 잡고 있었죠. 평생 봐왔던 남편의 나체지만 정말 더러웠어요. 이 사람들은 이런 것도 예술이라고 하겠죠? 역겨운 것들. 액자에 메모가 붙어 있더군요. 아래 계좌로 5천만 원 즉시 입금 바람. 그때 시어머니가 집으로 들이닥쳤어요. 남편이 집을 나간 것을 알게 된 거죠. 어머님은 절 잡아먹을 듯 눈을 붉혔어요. 네가 어떻게 했길래 그 착한 애가 집을 나가니? 어? 학교에 소문이라도 나면 어쩌려고? 팔은 역시 안으로 굽더군요. 그렇게 절 아끼던 시어머니가 모든 걸 제 탓으로 돌리더군요. 전 숨길 이유도 변명할 이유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 불어버렸죠. 어머니, 그 착하던 어머니 아들이요. 바람이 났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러지 마시고 아들한테 가보세요. 시어머니는 제 말에 놀란 기색이었어요. 하지만 이내 꽃뱀의 꿰매 빠져 잠시 정신을 파는 걸 거라고 하더군요. 도통 말이 안 통했죠. 전 결국 시모에게 남편의 누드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에그머니나, 도대체 이게 뭐니? 시모는 아랫도리가 훌렁 드러난 남편의 누드 사진을 보곤 그대로 주저앉더군요. 5천만 원은 또 무슨 소리냐? 이 돈은 안 보내면 사진이라도 뿌리겠단 거냐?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 시모는 갑자기 제 손을 꼭 잡더니 일단 사람부터 살려야 하지 않겠냐며 5천만 원부터 구해놓으라더군요. 솔직히 그 돈 5천 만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전 그러기 싫었어요. 여자에 미쳐서 내 뒤통수를 친 남편놈도 싫고 저한테 미안하다는 말은커녕 아들 걱정만 하는 시어머니가 얄미웠거든요. 그래서 될 대로 되라고 둘참이었어요. 학교에 이 사진이 퍼지기라도 하면 우리 아들 교수 인생은 어떡하니? 아이고, 우리 아들 총장까지 시켜야 하는데. 끝까지 잘난 자기 아들 걱정이더군요. 전 시어머니한테 그년한테 줄 돈도 없지만 있다 해도 절대 줄 생각이 없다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분통을 터뜨리며 화를 내더군요. 그렇게 한참을 악다구니를 쓰다가 집으로 돌아갔어요. 며칠 뒤 내연녀한테 전화가 왔어요. 남편네 학교 앞 카페에서 만나자더군요.
실제로 만나보니 제 또래 같았어요. 치렁치렁한 생머리에 가슴골이 드러난 원피스까지. 딱 해픈 여자 스타일이었죠. 돈은 언제 입금해 줄 거죠? 내가 돈을 왜 줘? 당신 미쳤어? 제 말에 여자가 코웃음을 치더군요. 맡긴 돈 찾는 사람처럼 당당한 태도에 전 부아가 치밀었어요. 당신 남편 개털이더라. 그러니 당신이 줘야지. 사진값 안 주면 나도 어쩔 수 없어. 남편 직장 잃는 꼴 보고 싶어? 아무래도 이 여자는 상습범 같았어요. 하지만 저도 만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마음대로 해. 내가 왜 이런 얘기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네. 근데 상간녀에서 반반한 줄 알았더니 자글자글한 늙은 아줌마가 나왔대. 그리고 당신 지금 나 협박한 거 맞지? 내가 작정하고 걸면 당신 콩밥 먹게 될 텐데. 어때? 먹여줄까? 여자는 당당한 제 태도에 기가 눌린 듯 보였어요. 하지만 이내 가방에서 여러 장의 사진을 꺼내더군요. 모두 남편의 나체 사진이었어요. 사진 중에는 남편이 여자 옷을 입고 있는 것도 있었죠. 이거 당신 아들들이 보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궁금하네. 자식들이 받을 상처도 생각해야지. 안 그래? 자기 아빠가 저런 인간인 걸 알면 기분이 어떻겠어? 아, 불쌍해라. 그러니까 아줌마, 그 꼴 보기 싫으면 당장 돈 보내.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그 여자의 면상에 마시던 냉커피를 부어버렸어요. 그때 카페로 남편이 뛰어들어왔어요. 남편은 땀을 뻘뻘 흘리고 있더군요. 여보. 남편은 절 보고는 놀랐어요. 그때 학생 몇몇이 남편을 보곤 인사를 했어요. 상황이 상황인지라 남편은 당황했죠. 그러자 여자는 미친 듯이 웃었어요. 나한테 이런 짓을 하고도 무사할 줄 알아? 당장 사과해! 여자가 절 똑바로 쳐다보며 사과하라고 소리쳤어요. 전 무시하고 가려고 했죠. 그런데 남편이 절 잡더군요. 여보, 사과해. 당신이 잘못했네. 아무리 화나도 사람한테 커피를 쏟으면 안 되지. 남편의 말에 전 억장이 무너졌어요. 그래도 난 가정을 지키려 이 무례한 여자까지 상대했는데 남편은 오직 자기 체면만 중요했던 거죠. 이런 인간을 믿고 살았다니. 교수? 그깟 게 뭐라고. 자기가 산 똥도 혼자 못 치우는 주제에. 결국 전 집으로 돌아와 아이들에게 모든 사실을 알렸어요. 뒤늦게 알고 상처받을 바엔 차라리 제 입으로 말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거든요. 예상대로 아이들은 충격을 받았어요. 정신을 차리고 이혼 변호사를 찾아가 이혼 서류를 작성했어요. 그날 밤 상간녀한테 모든 걸 빼앗긴 남편은 뒤늦게 절 찾아왔더군요. 여보, 미안해. 내가 진짜 미쳤었나 봐.
왜? 그년이랑 살지? 호구처럼 다 털어먹히고 나니까 이제 집 생각이 나디? 여기가 어디라고 기어들어와? 아이들은 남편을 보자 쏘아보다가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남편이 아이들 방문을 두드렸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죠. 아들이 대신 밖에 대고 소리를 치더군요. 역겹다고요. 그 말에 남편은 아이들 방문 앞에서 오열을 했어요. 악어의 눈물 같았죠. 남편의 얼굴에 이혼 서류를 집어 던졌어요. 그리고 말했죠. 당신 이혼해주지 않으면 상간녀가 준 사진 학교에 보낼 거야. 그럼 당신이 그 애지중지하는 교수 더 이상 못해. 결국 남편은 공동명의로 되어 있던 아파트와 차를 제게 넘기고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어요. 이제 정말 끝이 난 거죠. 뒤늦게 시어머니가 찾아와 용서를 빌었어요. 이제 그 여자가 이 집에 찾아올 일은 없을 거다. 내가 다 해결했으니. 그러니까 그냥 못 이기는 척 눈 감아주면 안 되겠니? 착한 네가 한 번만 더 양보해다오. 응? 전 딱 잘라 거절을 하곤 시어머니와 남편을 집에서 내쫓았어요. 얼마 뒤 남편한테 전화가 왔더군요. 남편은 시어머니 집을 담보로 대출받아 상간녀에게 5천만 원을 줬다고 하더군요. 상간녀는 그 돈으로 유럽 여행을 떠났다고 하고요. 하지만 결국 남편은 교수직을 그만둬야 했죠. 상간녀의 잦은 협박 때문이었어요. 다 자업자득이죠. 요즘 저는 다시 활기를 얻었어요. 친한 의사 선생님이 개원을 했는데 같이 일해보자고 해서 복직을 했거든요. 누구 엄마, 누구의 부인이 아닌 제 이름으로 당당히 살게 되니 힘이 나더라고요. 역시 인생은 내 이름으로 인생을 살아야 가장 행복한 건가 봐요. 여러분도 누구의 인생이 아닌 자신만의 인생을 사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